야, 안 힘드냐? 어? 빨리 빨리 하고 집에 가자!
뭐 도와드릴까요?
예, 뭐. 사장님, 제가 왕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닌데요. 혼자 쇼핑하는 게 처음이라 옷 좀 이렇게 봐주실 수 있으세요?
아니, 그걸, 그럼 뭐.
네. 사진으로서 사진인 거고 추억을 보여주는, 어, 그냥 추억일 뿐인데 추억일 뿐인데 근데 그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좋지. 야, 이씨, 야, 이 쫌팽이 새끼, 야, 야, 이씨! 야,
미안.
내가 뭐 많이 달라 그랬냐?
아니, 미안.
어? 반만 달라고. 간절히 도와달라는 네 말을 무시할 수가 없었어.
죄송한데 그냥 나가주시겠어요?
네가 불러서 온 건데 오자마자 쫓아내는 건 아니지. 아니 무슨 애가 말만 하면 맨날 뭐 재밌었어요, 좋았어요, 맛있었어요, 멋있었어요. 뒷말이 없어 맨날 애가. 말을 하라고 말을. 표정, 표정, 눈! 아, 나 갑자기 승질나네 또.
흥덕 씨, 이것도 복사 좀 해줘요.
네.
흥덕 씨, 아직 안 됐어?
아, 네, 다 됐습니다.
제가 여기 올 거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내가 있어야 너가 여기 온 이유를 찾을 수 있거든.